예, 여기 서버가 여러분들 이면투함 있죠? 이면투함이 무려 45만 다이아래요. 이거 게임 망한 줄 알았는데 현금으로 900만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그 쩌리랑 네 명.
자, 다시 한번 또 침투하러 가볼게요.
오케이, 저희
자, 보스 한 마리에게서 나오는 모든 아이템들이 다 돈이에요. 여기는 개빡쟁입니다.
지도 간다 오세요. 여러분들 많이 없다 우리.
금상하고 저, 그, 꼴딱이.
형 너무 가까워요.
꼴딱이
나 맞는 중. 아이고.
바로
말샤멍입니다.
우리 매기로 바꿔, 매기로 바꿨어, 매기로. 다시 우리 개꿀각 볼 준비. 개꿀각. 꿀각이 봤어.
저 터미 왔어요.
오케이, 다시 페레즈.
이 형 왜 안 죽어?
페레즈 턴.
간다, 이거, 간다.
간다! 스턴 한 대만 돌아갔다! 간다 이 형! 다이!
이.
헬자리 대기.
좋아요. 나 컨트롤 주법 아니에요. 올라운더입니다. 전클래스 싹 가능.
이거지요.
먼저 날라오시는 분 머리에 스턴 들어간 다음에 시작해요. 네, 형님 이런 사람들
가자, 턴.
가자징.
이렇게
왜 이렇게 안 죽냐?
컷.
이프코. 페레즈 왔어.
꿀각이 왔어요.
페레즈부터, 페레즈부터.
페레지징. 페레지, 꿀딱이.
버려, 버려. 걔 와서
화영데스크입니다.
발목 잡아주고
하지 마.
페레지징.
다시 개꿀각으로.
바로 칼 바꿔주고
괜찮아? 쉬었다 싸우면은 가끔 그래. 막피 대평 베르.
굉장히 베르.
오케이, 다시 이프.
바로 그냥 떨어지면 스턴.
꿀각이 턴. 꿀각이 먼저, 꿀각이 먼저. 페레즈 쪽 맞는 사람 베르 하세요.
바로 스턴부터 발목 한번 잡아주고 연턴 한 번만 들어갔다.
꿀각이 계속.
간다 이제 다이.
꿀각이 다이. 페레즈. 페레즈 턴이야.
아, 애들 밑에 이파시 맞은 거
이제 해보예요?
페레지 다시 왔어요.
다시 페레즈.
자, 스턴 찍었고 다이. <laughs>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지금 와서 자리 잡으세요.
이게 컨트롤입니다.
와서 오면 같이 칠게.
스턴 반응 속도 거의 0.1초입니다.
피만 빼면 돼.
바로 그냥 떨어지는 순간 스턴.
페레즈부터, 페레즈부터.
자, 베르.
나이스 베르. 페레즈 계속, 페레즈 계속, 페레즈 계속.
자, 갇혔죠?
갖고 와야 돼. 쩌리랑 실주까 치지 마.
막걸리 누나 님 별풍선 44개.
페레즈. 나이스 민부.
굿시오 도또.
Die!
턴까지 날릴 거야. 개꿀각 나이스 턴. 나이스 민부.
Stun 벌써 들어가 있죠?
나이스 다이.
Die! <laughs> 저분들이 여기 서버 그림리퍼 서버 전섭 지존이래요.
이포.
자, 꿀재미 형 떨어지는 순간 뚝배기부터 잡고 꿀각이 형
꿀각. 이번에 꿀각이 먼저 보자. 꿀각이.
꿀각이징. 귤 형님
발목 잡기 한번 써주고 못 도망가죠? 못 도망가요. 스턴 터졌고요. Die!
아우 까비. 쩌리 봤어.
페이즈 턴 들어갔죠?
쩌리, 쩌리, 쩌리.
페이즈 턴 들어갔고 카비 쩌리 다이 좋구열.
턴.
자, 바로 또 떨어지는 순간 뚝배기 찢을 준비하고
개꿀각.
왔어요.
개꿀각 윤부다.
꿀각이.
개꿀각 계속.
원거리 스턴 발목 잡게 다이. 아닌가?
윤부.
또 윤부다. 이것도 같다.
다이 오케이 다이 좋아요.
네. 앙키.
지려줍니다.
윤부 오진다.
쌍kill. 자, 3시간째 이프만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왔어요.
왔어요.
수류탄 잘 쓰시네요. 개꿀각 들어갔고요. 꿀각이요. 발목 잡아줬고요.
개꿀각으로 돌려서, 개꿀각으로 돌려서,
못 움직입니다 형님.
하나형 베르.
개꿀각으로.
못 움직여.
여기 페레즈 쪽 조심.
날라왔고요. 돼지 형님 원거리 스턴 맞습니다 형님. 원거리 스턴.
찍어버렸어.
대가리 대가리 발목 잡기 다이. 하하하하하.
때려 조심.
자, 바로 찍었고요. 페레즈
들어갔어.
아유, 꿀각이 들어갔다.
페레즈 계속, 페레즈 계속, 페레즈 계속. 꿀각 쪽 베르.
턴 들어갔는데 발목 잡기 간다. 턴 한 대만 더.
페레즈 무리한다. 페레즈 무리한다.
턴 한 대 들어갔다. 간다 이거 다이.
자, 꿀었다. 다시 이프.
나이스.
꿀각 있어. 오케이, 베르 있어.
자, 애들 왔어요.
왔어.
꿀어떡
페레즈, 문부.
자, 꿀었다 봤어.
페레즈.
꿀어떡 꿀어떡 다이. 바로 페레즈. 바로 페레즈 원거리 턴.
둘 다 민부가, 둘 다 민부. 오케이, 우리 전원 베르.
오케이, 전원베르.
물약 사고 턴에 사고 저희가 집중을 안 하면 결국에는 아무것도 못하고 베르밖에 못해.
예, 이제까지 리넴 하면서 방송 초반 때 빼고 이렇게까지 피닉스가 센 건 처음 봤어요.
그거 카운트 하고 가야 돼.
자, 우천이 왔습니다. 어디로 가면 됩니까?
부두가 안전.
구두가
우천이 해위.
부두가 안전. 부두가
바로 가서 이제
어서오세요.
안전해요.
찢어버릴게요. 예?
이제 우천이 왔으니까 끝났네, 결체.
<laughs>
아, 끝났지, 이제. 이제 힘 못 쓰지. 구독과?
네, 부두가 안전.
자, 이번엔 우천이까지 들어왔네요.
난 페레즈 있을 거야.
베르.
페레즈 바로 봐. 페레즈 바로 왔다.
페레즈 봤어요. 그래, 좋다.
오케이.
윤부.
자, 바로 발목 잡아줬고 페레즈 다이.
하나만 쭉 가요. 개꿀각.
가요.
터미네이터 꺼지고.
밑에 개꿀각 들어가 있잖아, 키퍼.
발목 잡아주고 날렸고 오부형 찍었고
텔자리. 나이스.
버려.
나이스.
다이.
<laughs>
페레즈 먼저 온다. 페레즈 바로 봐. 페레즈 바로 봐.
페레즈 봤어요. 좋다. 민부 들어갔다.
저 찍혔어요. 저 베렸다 다시 할게요.
페레즈 계속, 페레즈 계속, 페레즈 계속, 페레즈 계속.
터미네이터 베르.
발목 잡아줬고
그다음 위에 개꿀각 빠질 거야.
날렸고
개꿀각, 개꿀각, 개꿀각 징. 개꿀각 계속.
다이.
개꿀각 계속, 개꿀각 계속, 개꿀각.
터미네이터 트리님.
꿀각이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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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턴 까비.
텔자리 밀어, 텔자리 쪽 밀어, 텔자리 쪽 밀고 나가, 텔자리 쪽 밀고 나가. 나 베르야.
텔자리 쪽으로 밀으라고 하네요.
쩌리, 쩌리 다이.
쩌리 형님 다이.
밀어요. 페레즈.
턴 찍었고 민부 터졌고 페레즈 형 또 가나요?
애들 여기 300이에요. 부두가
그래 찍었어.
카비.
개꿀각 봐, 개꿀각, 개꿀각, 개꿀각.
입구가 징 좀.
개꿀각 징 찍어놨어.
찍어서.
자, 저희 말에 계신 분들 부두가 나눌게요. 둘, 셋.
자, 꿀각이 형 찍었고
개꿀각 윤부 나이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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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밀어. 오케이, 끝.
전생아 심.
오케이, 부두가 띱니다. 꼬, 부두가 꼬, 부두가 꼬.
오케이.
개꿀각 오는 거 바로 볼 거예요. 개꿀각 턴이야.
자, 바로 스턴 써주고
불각이징.
누가 캔.
팬드 갔다.
눈 다시 들어갔어요.
개꿀가 계속, 개꿀가 계속, 개꿀가 계속. 다시 윤부야.
윤부.
눈부.
다시 스턴.
찍어줘.
간다.
오케이, 누가?
콜링 간다.
다이! 좋구요.
페레즈, 페레즈, 페레즈.
그래서 오케이.
페레즈 보고 텔자리 밀어야 돼.
자, 연턴 다이!
텔자리 가, 텔자리 가, 텔자리 가, 텔자리.
좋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싹 밀었고요.
이거
네, 우천이가 오니까 확실히 더 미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시 한번 이프리트입니다, 여러분들.
아니야, 카사야 대기. 오늘 빡세게
끝없는 <laughs> 이프리트의 향연.
페레즈, 페레즈, 페레즈.
아베르.
오. 델턴.
페레즈 계속.
스턴 찍어주고
12시.
발자리가 안 나와서 붙었다.
나 꿀었다.
오른쪽 피닉 와요.
개똥 봤어, 개똥. 일단 개꿀가.
신경 그래서 다시 왔어. 피 없다 얘.
개똥 다시.
앞에 시켰어.
페레즈로 바꿨어, 그럼.
바꿨고요. 발목 잡아줬고
일단 핑크 형 다시 드릴게요.
아이. 다리 아니다.
아.
페레즈 다이!
다시 꿀가기까지.
제가 이제부터 피닉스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백, 백, 백. 이젠 백. 여기 넘어가면 백. 오케이, 다시 입구.
날렸고
개똥, 개똥, 개똥.
개덩징.
턴 돌았고 개덩이 형!
백 날린다.
개덩이 형! 까비.
그다음 페레즈.
발목 잡아주고 다이!
에르지징.
입구.
<laughs>
개꿀가. 윤부 나이스. 오케이, 다시 입구.
꿀각이 형 나갔고. 자, 페레즈 형 <laughs> 지금 저 형님 괜찮습니까?
너무.
백연사 괜찮나요?
알아서 해야 될 것 같아.
두려움 없이 100점이시던데 이거 멘탈 흔들릴 것
형 그쪽으로 가시면 안 돼요.
베르, 베르, 베르.
같은데.
개꿀각. 페레즈 왔어, 페레즈.
아,
프로탁 다이 때렸고 페레즈 또 죽는다.
페레즈 통중 계속.
이 형 다이!
개꿀각.
페레즈 형님 이거 힘들겠는데 이렇게 하면 너무 무리하시는 건 아닌지.
와서 텔자리 오세요.
페레즈 100점 돌파했답니다.
아, 페레즈님 100점 돌파했다는 소식이 다시 들려오면서 두려움 없이 100점이면은 2만 다이아인가요?
오케이. 뒤에 자작.
자, 복구비로만 40만원어치. 그 옛날 생각나네요. 막피와의 전쟁 때.
오. 개꿀각 페레즈 다시 왔다. 페레즈로 바꿔. 얘 피 없이 왔다.
없어요.
그래서 오케이.
페레즈 연턴 또 간다. 다이!
더 페레즈 오케이. 고 페레즈 고 페레즈 고 페레즈 고.
저 MP 없어요 지금.
오케이. 페레즈 보세요.
페레즈 다이!
개꿀각. 페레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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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레즈.
또 왔다. 또 간다 이 형. 페레즈 다이!
베랄?
개꿀각 들어오면 고. 턴 좋고.
베랄 조심.
개꿀각 다이! <laughs>
에이.
개꿀각 날랐고 페이즈 턴 넣었고
페레즈. 페레즈 얼탄다. 페레즈 얼탄다.
아, 내가 줬다.
페이즈 또 가나요? 이 형 또 가나? 이 형 버티나요? 다이!
백으로 죽었다 야.
<laughs> 살벌하네요.
죽일 시간은 좀 이따 죽입시다. 어떻게 휴식 시간 갈까요?
죄송한데 페이즈 형님은 오늘 게임 접으시는 분
이어서 갈까요?
베리스
아니죠?
휴식 휴식
가시죠.
어?
휴식 휴식
이거 휴식하는 동안 바람 빠집니다. 베리스 가시죠.
휴식 휴식 야이씨.
그럼 일단은 카사 있으니까 카사 JJ 접속하자.
안 됐나?
중드 5분 전입니다.
중계 메시지 하나만 와도 나도 바로 나간다.
죄송한데 페이지 형님 게임 접으시는 거 아니죠?
네, 안 접어요. 맨날
안 접도 저 정도로는 뭐 문제 없지, 근성아.
네, 매주 매주.
중드.
요렇게 한번 싸워봤네요. 새벽 늦은 시간까지 예, 요거 신고식 제대로 한번 해봤네요.